만사무사 해보겠습니다. 엄청난 금과 함께 말이죠. 이번 영상은 요청 댓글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요청이 어, 빅벤으로 십만 골 벌기. 노가다가 예상되지만 까짓 거 한번 해보죠. 산업시대 불가사의 빅벤은 완공 시점 보유한 금의 오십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몰려드는 폭풍 전까지만 해도 두 배로 주는 불가사의였기에 십만 골만 모아서도 되지만 절반으로 너프를 먹었으니 이십만 골을 모아야겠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말리의 문명 특성과 지도자 특성, 그리고 상업 중심지를 대체하는 수구바가 있기 때문이죠. 언덕을 광산으로 도배하고 상인을 쉬지 않고 보내면서 돈을 모으니 어느새 십만 골이 되었습니다. 영수증의 길이가 어마어마하네요. 하지만 이제 절반 왔습니다. 노가다를 계속 반복한 결과 드디어 이십만 골을 모았고 빅벤 완성. 그렇게 빅벤으로 십만 골 벌기에 성공했습니다. 어휴, 사막은 이제 지겹다 지겨워.